안녕하세요, 이피디쌤입니다. 어, 또 자주 요즘 용- 영상을 찍게 됐는데 오늘의 주제는 물리치료사를 의심하지마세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. 아시겠죠? 어, 왜 의심하지마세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냐면, 제가 얼마 전에 제가 물리치료사잖아요. 제가 네이버에 검색을, 검색을 해봤어요. 물리치료사. 저도 궁금하잖아요. 뭐 어떤 내용이 나오나. 예전부터 검색을 한 번씩 하긴 하는데, 근데 거기에 남잔지 여잔지 모르겠는데 적어놨더라고요. 뭐라고 적었냐? 물리치료사를 만나고 있는데, 예? 물리치료사를 만나고 있는데 주말마다 계속 교육을 간다고 거짓말을 하는 것 같아요. 거짓말? 거짓말이 아니에요. 예? 물리치료사 전연차, 일, 이, 삼 년차 그 이후로도부터, 아, 그 이후의 연차도 교육을 엄청 많이 듣는 편이거든요. 뭐 아닌 분들도 계시겠지만, 근데 딱 검색을 했는데 그 글을 보는 순간, 아, 저는 아, 알잖아요. 물리치료사는 평일에는 교육이 거의 없어요. 그리고 주말에 교육이 많은데 토요일, 일요일 이렇게 연결된 교육도 많고 자고 와야 되는 경우도 많아요. 지역이 뭐 부산에 사는데 서울에 있는 교육이 있다면 당연히 하룻밤 자고 와야겠죠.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도 많이 들고, 그죠? 그런데 지식인에 보니까 주말에 교육을 듣는다고 하고 거짓말을 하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글이 올라오더라고요. 댓글도 봤어요. 댓글도 참 재밌더라고요. 아, 물리치료사 정말 힘든 직업이에요. 주말에 교육 듣는다고, 어? 자기 몸값 조금 더 올리겠다고 교육 들으러 가고, 환자를 위해서 조금 더 치료 잘해주려고 교육도 들으러 가고, 그죠? 자기 역량 개발, 어? 손재주, 손기술 조금 더 좋게 하려고, 조금이라도 더 배워보려고 주말에 나름 돈을 주고 개고생을 하러 다니는데 지식인에 이렇게 올라오네. 어, 저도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거짓말을 하는 것 같아요. 주말에 교육을 듣는다고. 너무 답답한 마음에 제가 이 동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예. 물리치료사를 만나는 분들, 특히 뭐 이십 대 중후반, 어, 입사한 지 얼마 안 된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주말에 물리치료사의 특징이 주말에 교육이 너무 많아요. 뭐 다른 의료기사, 뭐 방사선, 임상병리사, 뭐 간호사도 있고 여러 직종이 많은데, 특히 주말에 교육이 많은 직종은 물리치료사가 거의 최강인 것 같아요. 예. 교육이 워낙 많다 보니까 다, 그리고 주말이 주말 교육밖에 거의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물리치료사가 주말에 정말 바빠요. 그리고 개인병원 다니면 토요일에도 무조건 거의 근무를 해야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주제를 했죠. 물리치료사를 만나는 분들, 그게 남자 물리치료사든 여자 물리치료사든 주말에 정말 바쁘니까 의심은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